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감성돔 시즌을 맞아 무안 공사장 포인트로 왔습니다. 제가 진짜 아주 이를 갈고 감성돔 잡으려고 무안 포인트로 가자고 동훈이한테 쫄라서 왔거든요. 근데 옆에 조사님 애장어만 잡으셨다 해가지고 살짝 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오늘은 이렇게 캠핑까지 싹 해가지고 계속 감성돔 낚시를 즐겨볼 생각입니다. 오늘은 잡을 줄 알고 초고추장도 가져오고 와사비도 가져오고, 사실 못 잡을 줄 알고 고기를 많이 사왔습니다. <laughs>
아무튼 만반의 준비를 해왔거든요. 오늘은 조금 뭐 먹는 것도 찍고 낚시하는 것도 찍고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가 아주 잘 나오는 포인트라고 하더라고요.
20대 이상 되는 것 같아요, 낚싯대가. 근데 운 좋게 저희가 간조 때 와가지고 자리를 잘 잡은 것 같습니다. 캠낚 6개월 만에 진정한 캠낚을 한번 해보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아, 여러분 갈비살입니다. <laughs> 일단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하죠. 그래서 오늘 김치, 그리고 삼겹살, 그리고 목살, 소세지, 소주, <laughs> 갈비살, 마늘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일단 먹어보고 하겠습니다.
네, 먹어보고 낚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집거시는 못 구했고 홍거시 100g 구했거든요. 요즘에 이 근처에서 집거시 자체를 그냥 보기가 힘들어. 그 어디서 가져오는 건지 모르겠는데 집거시만 넣으면 그냥 감성돔이 줄지어 올라온다는데, 아쉽게도 집거시는 저희가 못 구했고 홍거시도 이제 절반 정도 확률로 올라온다고 하니까 홍거시로 한번 낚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밥 먹다가 이제 초들물 시간 돼가지고 좀 취했어요. 홍거시가 비싼 이유 <laughs> 아시나요 혹시 이거? 저희 우이야 구독자분들이라면 다 아실 텐데 홍모시가 비싼 이유가, 그래서 제가 술에 취해. 오! <laughs> 우와, 야 이건 뭐냐 도대체.
우와.
이건 진짜 아니지 않냐? <laughs> 야 이건 무슨, 아니 진짜 선 넘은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야, 너 이거 할 수 있겠냐?
응? 네가 껴준다며?
끼는 것도 팁이 있어요. 이렇게 깨기를 하되 그 미늘이 살짝 보이게, 미늘만 살짝 보이게 이렇게 하라고 하거든요. 이 감성돔 애들이 똑똑해가지고 이물감이 있으면 바로 뱉는다 하더라고요. 이렇게 해주라고 쿠시님이 알려주셨고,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3차 넘는 감성돔 잡는 순간.
오늘일까요?
네, 바로 오늘이죠. <clears throat> 역사적인 순간. 물고
오, 섬세한 캐스팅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야, 눈빛 보이시죠? 이야.
오늘은 그냥 넘어갈 수 없어. 자, 선생님 오늘 포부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아니, 좀 포부는 없고 그냥 상미가 잘 잡힌다 해가지고.
네. <laughs> 또 남탓 시전하는 건가요?
아, 남 탓이 아니라 그냥 잡으면 돼요.
<laughs>
자, 캐스팅 하겠습니다.
오, 소리 좋고.
오, 비거리 좋고.
오, 비거리 좋아.
오, 밑걸림 좋고. 이렇게 두 대 낚싯대 던져놨고,
아직은 입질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9시 반쯤 된 것 같은데 10시부터 온다고 그러죠, 입질이?
초들물 10시부터.
네, 초들물 10시부터 아직 30분 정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일단 좀 더 먹어보도록 할게요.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다이어트 중이거든요. <laughs>
일단 올해 수온이 지금 한 13도에서 4도? 그 정도 될 거예요.
네, 그럼 지금 수온은 어떻게 되는 거죠?
한 15도 될 것 같아요.
15도요?
네, 아마 15도보다 낮을 것 같은데. <laughs> 아무튼 올해가 수온이 낮아가지고 고기가 전체적으로 좀 안 잡힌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5월 이후부터는 좀 괜찮을 겁니다.
입질은 왜 없을까요?
피버 타임이 아니기 때문에 뭐 오늘 못 잡으면은
모레, 아니 다음 주에 잡으면 되죠? 저희 다음 주에 지금 남해 출조를 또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 공급 없는 수요 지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 <laughs> 뭐라고요? 수요 없는 공급 아닌가요?
공급
<laughs>
수요 없는 공급을 하고 있어요.
아무튼 뭐 오늘은 아무 캠핑 장비를 좀 이렇게 챙겨왔기 때문에 저희가 좀 여유가 있어요. 아무래도 목 빠지게 이제 입질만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오오오오오오오 소리 들리시죠, 여러분?
많이 들어왔어, 많이 들어왔어.
물이 차고 있어요. 아까 막 입질이 다 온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물이 한 번씩 들어와 주거든요. 그럴 때 이제 뽕돌이 조류에 굴러서, 이젠 알거든요. 뽕돌이 조류에 굴러서 입질처럼 형성이 된다.
아, 그리고 채비 추천하는 게 컬투 채비? 아니면 카고 채비 사용하셔야 된다고 하는데 저희는 사실 <laughs> 아무것도 안 쓰긴 했는데
얼굴 딱 봐도 취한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컬투 아니면 카고 쓰세요, 여러분들은. 이게 저희는 천칭 채비라고 해야 되나?
천칭채비지.
카고 쓰면
원줄에 묶는 천칭채비.
네, 근본 없는 채비 하긴 했지만 근본 없는 채비로도 잡히면은, 아 근데 다음 주부터 금어기여가지고 오늘 오셔야 되는데 아쉽게 됐네요.
근본이 없습니다.
<laughs>
상민이 얼굴 이상해요. <laughs>
뭐 이상해, 뭘.
굉장히 많이 취한 것 같습니다.
이거 뭐야, 나 콜라 안 먹었는데 콜라 먹은 거야. <laughs> 콜라 나 먹은 적이 없는데 콜라가 담겨있어. 네, 피딩 타임까지 7분 남았고요. 죄송합니다. <laughs> 못 잡을 것 같아요.
오늘 또 없습니다.
마음처럼 되지 않네요, 이게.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 낚시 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텐데 지금 무안이 엄청 핫한 거 다 아시잖아요. 맞죠? 지금 엄청 핫한데? 무안 그냥 나와서 던지기만 하면 다 잡힌다 그랬는데? 아니야, 약속의 10시 믿어보겠습니다. 약속의 초들물 믿어보겠습니다. 약속의 홍무시 믿어보겠습니다. 저 입질 아니야? 저 빨간불 들어왔는데?
여러분, 낚시는 입질이 와야 재밌습니다. 그리고 낚시는 자고로 넣었을 때 5분 만에 입질이 와야 됩니다. 근데 아직 아무도 잡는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 주변에.
아직 피딩 타임까지 5분 정도 남긴 했거든요.
5분이요?
네.
그 초들물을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
네. 아까는 저기 앞에 내려가서 갯벌에서도 낚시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참 열정적이신 분들이니까.
그니까. 근데 확실히 그냥 낚시만 하는 것보다 이렇게 캠핑이랑 같이 즐기니까 뭔가 할 거리가 있어가지고 좀 덜 힘들어요. 뭔가 감성도 있고. 감성도? <laughs>
하하.
맞다.
됐어? 안 터졌어? 아, 근데 다시 빼봐야겠는데 이거는? 엄청난 혈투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피딩 타임이거든요. 물러설 곳이 없습니다 이제. 파!
좀 물러서줘야겠는데. <laughs> 아니 진짜 왜 이래? 왜 이러세요? 없어요 이제. 야, 오늘 캐스팅 연습 제대로 하고 갑니다 여러분. 내가 지금 던지고 있는 곳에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너무 멀리 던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까지 계속 터지고 던지고 터지고 던지고 한 적은 잘 없는 것 같은데. 아, 분명히 옆에가 갯벌이거든요? 이거는 진짜 아닌 것 같고요.
<laughs> 걔 아까 이렇게 쓰던 애 아니야 내가? <laughs> 왜 다 빼? <laughs>
나는 작은 애였으면 돼. 이물감이 있으면 뱉는다? 그런 문제가 아닌 것 같거든요. 지금 너무나 입질이 없어요, 다들. 오늘 장기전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계속 새로운 조사님들이 등장하고 계십니다. 여기 <laughs> 들어오기가 진짜 쉽지 않거든요. SUV 아니면 밑바닥 다 긁을 생각하고 오셔야 될 것 같은데. 뭐 잡으셨어요?
예.
뭐예요?
감성돔이요.
아 진짜요? 그거 얼마나 한 거예요?
4자 정도 될 것 같은데?
4자요?
4자 될 것 같은데, 형님? 4자 안 되려나?
아니야.
3자. 3자, 3자.
옆에 분들 감성돔 잡으셨더라고요. 3자 초반 근데 4자라고. 거짓말 하시고. 근데 어쨌든 옆에서 잡으니까 뭔가 잡힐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없네요, 입질이. 이제 채비를 다 써가지고 저희 이제 또 터지면은 꿈 주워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옆에 분이 감성돔 또 한 마리 잡으셨거든요? 이러면 안 되는데.
지금 잡아야 되는 것 같은데. 야, 감성돔 나오네. 여러분, 물고기 있어요. <laughs> 놀랍게도 감성돔 있습니다.
그래, 고기가 없는 게 아니에요. 아니, 쟤네가 한두 마리씩 지나가지 않을 거 아니야.
여러분, 집거시가 없어서인가요? <laughs> 심기일전 해보겠습니다. 진짜요?
응? 못 봤어?
봤어.
봤잖아.
응.
갔나봐요, 여러분. 분명히 입질이 있었는데 거짓말하는 게 아니에요. 제발. 입질이 방금 있었거든요. 그대로 간 것 같습니다.
그냥 가다가 건드렸나봐.
지나가다가 <laughs> 그런 경우도 있는 거야?
<laughs> 그거 아니고 말이 안 돼.
예. 감성돔 선물로 받았습니다. 옆에 아까 잡으신 분이 주셨는데 사이즈 한
25.
먹어도 될까요? 그래도 실제로 본 감성돔 중에서는 좀 큰 편이네요.
친구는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우리가 잡을 의미가 있지, 그지?
네, 여러분, 일단 지금 입질이 오는 거 보이시죠? 오늘 입질 중에서는 최고거든요. 아까 풀어준 감성돔이 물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지금 상민이는 지금 잔뜩 기대 중이고요. 손 보이시죠? 아, 그래도 포기할까 말까 하고 있었는데 조금 애처롭습니다. 오늘 상민이가 기대를 되게 많이 하고 왔거든요. 되게 많은 준비도 하고 감성돔 이번엔 꼭 잡겠다 그런 생각으로 왔는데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까의 자신감은 전부 사라졌습니다.
갔나봐.
야, 오늘 완전 무장하셨네요, 선생님.
더워가지고 새로운 장비를 좀 장착을 해봤습니다. 자, 오늘은 어제 낚시를 하던 무안 성남 포인트에서 자고 일어나가지고 이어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지금부터 초들물이거든요. 거의 만조 시간 가까이까지 낚시 한번 해갖고 감성돔 꼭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부를 한마디 해주세요.
다음에 또 잡으면 되지.
벌써 포기하신 건가요?
사실 자신 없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해서 한번 한 4시간 가까이 낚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마지막인데
감성돔은 진짜 이번 주가 마지막이거든요. 잡아줘야 됩니다.
5월 1일부터 금어기여가지고 오늘이 아니면 다 풀어줘야 됩니다. 근데 딴짓하면 입질이 온다는데 딴짓 좀 해야 되나?
이거 저희 가져갈게요.
가져간다고?
네, 가져갈 거예요. 빠밤.
빠밤.
여러분, 저희 아까 그 무슨 공사장 포인트 있다가 하루 동안 계속 입질 없고 또 갑자기 옆에 엄청난 조사님이 오셔가지고 기죽어가지고 도리포 방파제 포인트로 이동했습니다. 여기 지금 아주 한적하고
사람 사는 분위기가 아주 물색합니다.
친근한 조사님들밖에 없어가지고 아무튼 이동해서 여기서 계속 낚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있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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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 봤지, 봤지?
들으라고?
아, 너무 많이 든 것 같은데. 와, 감성돔 놓쳤네. 아, 감성돔 놓쳤네. 이야, 이야. <laughs>
있어봐, 아직 안 갔어.
안 갔어?
응.
확실해?
아직 안 갔어.
<laughs> 지금 상당히 신변보호를 열심히 하고 계시는 거 아닌가요?
아니, 아니, 안 갔어, 안 갔어. 진짜 안 갔어.
<laughs> 선생님, 안 갔어요?
아니, 안 갔어, 안 갔어. 어.
화를 내시는 거 보니까 간 거 같은데요?
아니, 안 갔어, 안 갔어. 아니, 갔어.
아, 보여줘, 신상 캐스팅. 오, 어.
좀 괜찮지?
확실히 그 소리가 달라졌네.
어.
여러분, 그래도 여기 느낌이 좀 있거든요? 오늘 패션은 좀 멋있다.
그래?
어.
낚시한 사람 같아?
낚시 안 하는 사람 같아.
<laughs> 오, 진짜인데?
오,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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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아, 진짜 여기 더럽네, 입질. 오, 야, 챔질이라도 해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 방금 챔질 해볼걸. 근데 이게 내 생각에는 홍문시가 두껍잖아.
응.
작은 물고기들이 치는 거 아닐까? 맞나요?
근데 내 홍무지는 작은데. 아, 서해 안 간다 그랬는데 왜 또 서해로 와가지고. 그래, 이런 가상 입질이라도 있는 게 어디야.
가상 아니야, 이거 진짜야.
부러진 건 아니지? 그냥 줄이 끊긴 것 같은데?
일단은. 아, 이게 그거네. 근데 네가 왜 그랬는지 알았어.
왜?
의욕이 앞서서야.
<laughs> 의욕이 앞서서?
어.
내가 뭘 그랬는데? <laughs>
어? 우당탕탕 했던 이유가 의욕이 앞서서 그런 거였네.
응.
아, 어쩐지 입질이 망둥어인데?
망둥어? 망둥어 아니면 쏨뱅이 이런 것 같은데? 잡았다. <laughs>
어쩐지 입질이 이상하더라고. 어쨌든 잡았습니다. 자, 이게 쉽지 않겠는데? 귀여운 물고기가 나왔어요. 네, 바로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슝! 여러분, 이건 미끼가 아니라 잡은 거예요. 새우 엉덩이를 걸었습니다.
새우를 아니, 내가 챔질을 했거든, 근데.
<laughs> 아, 그래?
<laughs> 야, 맛있겠다, 이거 이렇게.
징거미 새우.
새우를 미끼로 써볼까?
그래, 새우를 미끼로 써. 근데 걔 미끼를 쓰면 물까? 여러분, 새우가 홍무시를 먹네요. 왜?
어?
너무 튀어?
어.
먹어.
먹으라고?
<laughs> 그럼 누가 먹어?
내가?